십일조는 우리가 자기 소득이나 재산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바친다라고 하는 것으로 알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소득이 있으면 거기서 10분의 1을 떼서 헌금을 하죠. 십일조 헌금을 합니다. 그런데 이 십일조 구약 성경이나 신약 성경에 써 있는 것을 보면 우리가 통상적으로 알고 있는 것과는 조금 다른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조금 해드리고 그 다음에 십일조 정신이 무엇인가, 그래서 오늘날 십일조를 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같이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다소 의외겠지만 우리 한국교회에서 십일조를 강조하는 것만큼 성경에는 십일조에 관한 얘기가 많지는 않습니다. 가장 먼저 십일조에 대한 얘기가 나온 것은 창세기인데요. 창세기 14장 20절에 아브라함이 전투를 치르고 그리고 그 후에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을 만나게 되는데요. 바로 그 멜기세덱에 자신의 재산의 10분의 1을 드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또 창세기 28장에 보면 야곱이 베델이라고 하는 곳에서 하나님께 십일조를 서약합니다. 이 장면에서 드러나는 십일조의 의미와 정신은 이런 것입니다. 자신의 삶과 자신의 재산이 자기의 능력과 자기 노력의 결과가 아닙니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다시 말해서 십일조는 하나님께서 내 삶과 내 재산의 주인이시다 라고 하는 것의 고백으로 십일조를 일종의 증거로 이렇게 드리는 것이 창세기에 나온 최초의 십일조의 모습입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가 생각할 수 있는 십일조 정신이겠죠. 그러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데요. 혹은 질문이 생기는데요. 지금 우리가 십일조를 누구에게 하고 또 누가 받고 이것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가, 그리고 그 사용의 정신이 무엇인가에 대한 논의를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돈이 필요하신 분이 아니죠. 그분은 영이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은 먹을 것이 필요한 분이 아닙니다. 집이 필요한 분도 아니죠. 그분은 입을 옷이 필요할 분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분에게 우리가 십일조를 드린다고 해봐야 그분이 필요한 게 없어요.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십일조가 필요하지 않으세요. 필요한 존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필요한 게 아니라 사람이 십일조가 필요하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과 정신을 구현하기 위해서 십일조가 필요한 거죠. 저는 이 십일조의 정신을 구약성경 전체적으로 따져보면 세 가지 정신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첫 번째는 헌신을 향한 십일조 혹은 헌신하는 사람을 위한 십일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민수기 18장 21절에서 29절의 말씀을 보면 사람들이 회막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민수기 때는 아직 성전이 있기 전이니까요. 제사를 드릴 때 제사장에게 제물을 바칩니다. 그러면 제사장이 그 제물을 관리하고 그 제물을 통해서 제사장은 자기의 삶을 이어나갑니다. 하나님께 바칠 제물은 드리고요. 그 나머지, 제물의 나머지를 가지고 자기의 삶을 이어나가죠. 대신 제사장, 그리고 제사장을 도와서 회막이나 성전에서 같이 일하는 레위 자손들은 땅을 유업으로 받지 못합니다. 땅이 자기의 생산수단으로 주어지지 않아요. 오로지 하나님께 헌신한 사람으로서 살아가게 되는데, 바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이 제물의 일부가 사용되는 거죠. 레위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레위 자손에게는 이스라엘 안에서 바치는 열의 하나를 모두 그들이 받을 유산으로 준다. 이것은 그들이 회막일을 거두는 것에 대한 보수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역시 무슨 뜻이냐면 레위 지파 사람들도 특별한 직업이나 어떤 그 생산할 수 있는 땅을 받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헌신한 사람들이거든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아름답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펼치는데 헌신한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을 위해서 십일조가 사용된다고, 사용하라고 이렇게 민수기에서 이야기해두고 있습니다. 여기서 몇 가지 주의할 점은 있습니다. 첫째, 오늘날 개신교 목회자는 제사장이나 레위지파 사람들이 아닙니다. 종종 자신이 구약의 제사장이라고 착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굉장히 큰 오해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구약의 제사가 아니고요. 따라서 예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목회자도 구약의 제사장은 아닙니다. 흔히 자신이 다니는 신학대학을 높이 부르는 말로 선지동산이란 말을 사용해요. 선지동산이라고 불러요. 제사장의 동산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의 개신교 목회자는 제사장이나 레위지파 사람들이 아니다. 그러면 헌신한 사람들을 위한 십일조, 이것은 누가 헌신한 사람들일까요? 하나님께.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가치의 공적 영역이죠. 공공 영역이죠. 여기에 헌신하는 사람들이 바로 오늘날의 의미로 볼 때 하나님께 헌신한 사람들이고 그들을 위해 십일조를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 헌신하는 가치가 무엇인가? 정의, 자비, 신의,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 이런 것들을 공공 영역에서 구현하려고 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 바로 오늘날에 하나님께 헌신한 사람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분들을 위해서 십일조를 사용합니다. 이분들을 위해서 십일조를 모으죠. 저는 이것을 헌신을 향한 십일조라고 불러보겠습니다.
두 번째, 성경에서 십일조를 왜 하는지, 언제 하는지, 누구를 위해 하는지라는 여러 본문 중에 두 번째 본문이 있는데요. 저는 이것을 축제를 향한 십일조라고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신명기 14장 22절에서 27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많은 분들이 이 본문을 잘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길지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으면서 설명을 조금 덧붙일게요. 당신들은 해마다 밭에서 거둔 소출의 십일조를 드려야 합니다. 새 번역으로 제가 읽고 있습니다. 소출의 십일조를 드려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드리냐? 당신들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처음 난 소와 양의 새끼와 함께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자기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가서 주님 앞에서 먹어야 합니다. 너무 재밌지 않아요? <laughs> 십일조, 곡식, 포도주, 기름, 그 다음에 소와 양의 첫난 그 새끼를 가지고 주님이 자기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 아마 성전이 생기고 난 후에는 성전을 가리키겠죠. 여기는 지금 회막 있을 때니까 회막을 뜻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사실은 오늘날의 교회하고는 전혀 다른 것이에요. 그런데 그곳을 가지고 가서 어떻게 하냐면 주님 앞에서 먹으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은 이렇게 함으로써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라고 써 있습니다. 십일조가 뭐 하는 것인가? 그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재산의 10의 1을 가지고 가서 주님 앞에서 먹는 거예요. 그리고 왜 먹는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을 배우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서 새 번역은 두려워하다라고 번역했는데요. 이것은 히브리어 야레라고 하는 것의 번역입니다. 요곳에 관한 한 개역개정과 공동번역 번역이 더 원문에 가깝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개역과 공동번역은 각각 경외, 공경으로 번역했습니다. 네, 그게 더 적당합니다. 당신들은 하나님을 공경하는 법을 배우기 위해서, 공경하는 것을 배우기 위해서 주님 앞에서 십일조를 바치고 그것을 먹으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러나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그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곳이 당신들이 있는 곳에서 너무 멀고 가기가 어려워서 그것을 가지고 갈 수 없거든 당신들은 그것을 돈으로 바꿔서 그 돈을 가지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택하신 곳으로 가서 그 돈으로 마음에 드는 것을 사십시오. 소든지 양이든지 포도주든지 독한 술이든지. 여기서 독한 술은 이러저런 제가 연구를 읽어봤는데 맥주를 가리킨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여튼 소든지 양이든지 포도든지 독한 술이든지 어떤 것이든지 먹고 싶은 것을 사서 주 당신들의 하나님 앞에서 당신들과 당신들의 온 가족이 함께 먹으면서 즐거워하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먼 곳에 살면 예루살렘 성전까지 가기에 너무 멀어요. 그래서 곡식이나 포도주나 기름을 갖고 가다가 상할 수 있어요. 소나 양의 새끼를 가지고 가다가 뭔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면 그거에 해당하는 것을 돈으로 바꿔서 예루살렘 성전이 있으면 거기까지 가서 그 돈으로 먹고 싶은 것을 사요. 그리고 어떻게 하냐면 당신들과 당신들의 온 가족이 즐겁게 먹으라고 그렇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십일조랑 완전히 다르죠. 그리고 27절에 이런 말씀이 이어집니다. 그러나 성 안에서 당신들과 함께 사는 레위 사람들은 유산도 없고 차지할 몫도 없는 사람들이니 그들을 저버리지 않도록 하십시오 라고 하는데, 저는 이것을 축제를 향한 십일조, 축제를 위한 십일조라고 불러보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십일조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십일조입니다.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을 배우는 십일조예요. 어떻게 배우냐? 그분을 인정하고 나와 내 가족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 돌봐주신 것 덕분에 이렇게 잘 삽니다. 기쁘게 삽니다. 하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음식들을 앞에 두고 즐겁고 행복하게 먹는 거예요. 그게 십일조 정신입니다. 오늘날의 교회에서 이 정신을 어떻게 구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현현, 이것을 기념하고 축복하면서 우리 가족이, 우리 교회 구성원들이 함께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좋은 것으로 먹는 것, 이것이 십일조의 중요한 정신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 이어지는 게 뭐냐면 27절에 너무 아름다운 구절이 있죠. 그런데 유산도 없고 차지할 몫도 없는, 그리고 이렇게 기쁜 자리가 가능하게 해준 하나님께 헌신한 사람들인 레위 사람들을 잊지 말고 있어라. 그것은 자신들이 지금 즐기고 있는 십일조의 몫 일부를 그분들을 위해 사용하라는 거죠. 전부 다 먹는 게 아닙니다. 그 몫의 일부를 레위인들을 위해 따로 비축하거나 따로 떼어두는 거죠. 저는 이것을 축제를 향한 십일조, 축제를 위한 십일조라고 불러보겠습니다. 십일조 정신 너무 좋잖아요. 하나님 공경하는 걸 배우는 거예요. 공경하는 걸 어떻게 배우느냐? 두려워 떨면서 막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선물을 먹고 마시는 기쁨과 행복, 웃음, 이 속에서 하나님 공경하는 걸 배우는 게 축제의 십일조 정신이거든요. 행복한 거죠. 그 다음에 그 축제 속에서 이 축제를 가능하게 해줬던 레위 사람들을 위해서 그 몫을 떼어주는 잔치. 그러니까 참 배려 깊은, 사려 깊은 잔치잖아요. 그냥 먹고 마시는 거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을 배우는 먹고 마심이에요.
그리고 우리끼리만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것을 가능하게 해준 레위 사람들을 기억하는 축제의 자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날 기독교인으로 살면서 하나님 공경하는 법을 기쁨과 행복과 즐거움 속에 하고 이것이 가능하게 해줬던 헌신한 사람들을 기억하고 그들을 예우하는 기쁨의 자리라면 그것은 축제를 향한 십일조 정신이 구현된 곳이다 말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십일조 정신으로 저는 돌봄을 향한 십일조 혹은 돌봄을 위한 십일조라고 불러보겠습니다. 이것은 신명기 14장 28절에서 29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3년마다 걷는 십일조에 관한 겁니다. 여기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당신들은 매 3년 끝에 그 해에 난 소출의 십일조를 다 모아서 성 안에 저장해 두었다가 당신들이 사는 성 안에 유산도 없고 차지할 몫도 없는 레위 사람들이나 떠돌이나 고아나 과부들이 와서 배불리 먹게 하십시오. 그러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당신들이 경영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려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레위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미 얘기했습니다. 여기서 떠돌이라고 번역한 이분들은 다른 성경 번역에서는 외국인이라고도 번역했는데요. 오늘날 우리에게 다가오는 말로 번역하라 그러면 저는 난민이라는 말을 택하겠습니다. 경제적인 난민이든 정치적인 난민이든 난민은 남의 땅에 가서 살게 된 사람입니다. 남의 땅에 가서 살게 됐다는 건 뭐냐면 권리가 없다는 거예요. 권리가 없다는 것은 옆에 있는 이웃들과 분쟁이 났을 때 법적 보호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나쁜 의미의 치외법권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비난할 수밖에 없죠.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십일조 정신은 뭐냐? 이렇게 권리가 박탈당한 사람들, 어려운 처지에 놓여있는 이 사람들이 바로 십일조를 통해서 돌봄을 받아야 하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고아와 과부, 대표적으로 구약성서에서 경제적 약자를 의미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로 이 사람들을 기억하고 이 사람들을 성 안에서 배불리 먹게 하는 거, 기뻐하게 하는 거, 바로 이것이 십일조의 정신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게 성 안에 사는 그들을 다 불러 모아 배불리 먹게 해라, 이런 구절이 있는데 저는 이것이 돌봄을 향한 십일조라고 이름 붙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려운 사람을 돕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의 핵심에 속하는 일이고 십일조의 핵심에 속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십일조를 얘기해라. 새 정신을 구현하는 것이다. 우리가 헌금을 하고 재산의 10의 1을 바쳐서 하나님의 가치를 위해서 헌신한 사람들을 위한 십일조.
축제를 향한 십일조, 하나님 공경하는 법을 배우고 그 공경 속에서 우리 삶에 허락된 하나님의 은혜를 축제로서 기뻐하는 사람들을 위한 십일조. 마지막으로 우리가 같이 사는 성 안에 산다는 것은 더불어 사는 공동체를 뜻하거든요. 거기서 권리를 잃은 사람들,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 사회에서 소외된 사람들을 돌보고 그들을 배불리 먹이게 하는 십일조. 이 세 가지 십일조 정신을 오늘날 한국교회가 잘 생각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나면은요, 참 십일조 기쁜 마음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십일조 하는 이 십일조를 어떻게 이 정신에 따라 과연 사용할 것인가에 달려있겠죠. 예수께서는 이 십일조가 오용된 것을 굉장히 걱정하십니다. 이 십일조가 이렇게 좋은 정신이지만 인간은 굉장히 좋은 것을 나쁜 것으로 타락시키는 그런 일들을 종종 해왔잖아요. 십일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말라기하고 또 아모스에서 이 십일조에 대해서 사람들이 저지르고 있는 잘못 두 가지를 각각 지적하시는데요. 아모스에서는 이 십일조의 근본 정신을 잊어버린 채 십일조 하기를 즐겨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십일조를 통해서 이득을 얻는 사람들이겠죠. 어떤 이득이냐? 나는 이렇게 십일조를 많이 한다고 자기의 위신을 높이는 사람들. 또 하나는 그 십일조를 자기의 몫으로 돌릴 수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십일조를 사흘마다 한다라고 이렇게 아주 자랑하고 떠들지만 아모스서 4장 1절부터 5절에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고발하시고 꾸짖으십니다. 너희는 베델로 몰려가서 죄를 지어라. 길갈로 들어가서 더욱더 죄를 지어라. 아침마다 희생 제물을 바치고 사흘마다 십일조를 바쳐보아라. 이게 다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정신에 어긋난 십일조 이렇게 바치는 거 죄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아, 바로 이런 것들이 너희가 좋아하는 것 아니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가 사는 모든 성읍에서 끼니거리를 남기지 않고 너희가 사는 모든 곳에서 먹거리가 떨어지게 하겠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에게 돌아오지 않았다. 이렇게 질책하시죠. 말라기에서도요, 그런 잘못들을 꾸짖으시는데 말라기 선지자 입을 통해서 십일조의 정신도 십일조도 하지 않는 그 세태를 비판하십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서와 누가복음서에서 바로 이 아모스와 말라기 이 예언자들의 두 비판 정신을 잇습니다. 마태복음 23장 23절에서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아, 위선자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면서, 사실 이것은 십일조 대상이 아니죠. 우리가 이미 읽어봤듯이 곡식과 기름과 포도주가 십일조 대상이에요. 그런데 이런 채소류는 그리고 이 향신료류는 십일조를 굳이 바칠 필요가 없는데 그것들을 드리면서 정의와 자비와 신의와 같은 율법의 더 중요한 요소들은 버렸다 라고 비판하십니다. 십일조는 하지만 십일조의 정신을 버린 거죠. 그러면요, 십일조가 다 무력화된 겁니다. 정의란 무엇이죠? 그것은 사람들 간의 올바른 관계입니다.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착취하지 않는 거죠. 각 사람에게 올바른 몫을 주는 거예요. 자비는 뭡니까? 굳이 요청하지 않아도, 굳이 말하지 않아도 다른 사람의 처지를 살펴보는 겁니다. 어머니가 갖는 아기의 상태를 살펴서 요청하지 않아도, 울지 않아도 기저귀도 보고 배고프지 않는지 보고 어디 짓무르지 않는지 살펴보는 것처럼 우리가 다른 사람의 처지를 살펴보는 그 마음이 자비거든요. 신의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서로가 서로에게 진실한 태도를 갖는 겁니다. 이런 것을 버리면서, 이런 것을 하지 않으면서 십일조만 한다? 그것은 십일조 정신에 반대되는 일을 하면서 십일조라고 하는 자기의 의만 세우는 일이 되겠죠. 예수께서 그것을 비판하십니다. 누가복음 11장 42절에 보면 마태복음서에 있는 말과 유사한 말을 하시는데요. 너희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박하와 운향과 온갖 채소의 십일조는 바치면서 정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소홀히 한다. 그런 것들도 반드시 행해야 하지만 이런 것들도 소홀히 하지 않았어야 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는 십일조 정신과 십일조를 행하는 것 말씀하시고 또한 정의, 자비, 신의, 그리고 누가복음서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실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일조를 통해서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겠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뭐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게 뭔가요? 여러 가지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것을 우리도 사랑하는 거죠. 하나님은 누구를 사랑하시고 어떤 사람들에게 귀 기울이십니까? 그분을 향해서 울부짖는 사람, 그분 앞에서 신음하는 사람을 사랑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람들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십일조 정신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 강의를 준비하면서 저 나름대로도 십일조를 한번 다시 정리를 해봤는데요. 너무나 아름다운 정신입니다. 헌신하는 사람, 헌신을 위한 십일조, 축제를 위한 십일조, 향한 십일조, 또 돌봄을 향한 십일조, 이 정신이 우리 한국교회의 십일조에서 살아나기를 간절히 기대해 봅니다.